어, 십일월 새벽, 십일월 삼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일 절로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잠언 십일 장 일 절로 십오 절. 잠언 십일 장 일 절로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주는 그가 기뻐하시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겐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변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다니며 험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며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며 평화를 누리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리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라 쌓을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말씀을 하루 열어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계속적으로 다니엘 기도회를 하고 있고 은혜 받고 있습니다. 또 외부적으로도 그 은혜를 받고 있지만 또 내적으로도 교회 이전에 대한 인테리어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끝까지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잠언의 말씀을 보면 사회를 위한 삶, 사회에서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살아가냐라고 얘기합니다. 대표적인 걸 얘기죠. 속이는 저울이냐 공평한 추냐 선택하라는 거죠. 속이는 저울을 하면 불의한 재물을 많이 얻게 되어집니다. 근데 남들에게 욕도 많이 먹겠죠. 손가락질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평한 추라고 얘기하는 것들은요, 뭐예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구원으로 사람을 인도할 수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속이는 저울과 공평한 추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물질이냐 정직한 삶이냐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회에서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물질보다는 정직한 자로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린 그것을 깨닫고 이 땅 가운데서 정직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사회를 위한 삶, 더불어 살 것인가 나만 살 것이냐는 것이요. 더불어 산다는 것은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나만 산다는 사람은 이웃을 망하게 하고 험담하고 멸시하는 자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는요, 이웃과 더불어 살합니다. 그럴 때 내가 가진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뭐요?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요, 중요한 것, 전략, 어떤 그런 것들을 통해서도 뭐 할 수 있다? 사람들을 인도해 갈 수 있다라는 사실들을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이웃을 지식으로 섬겨주고 또한 그렇게 사람들을 세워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하나죠. 여러분들, 이들을 꼭 기억할 것은요, 이들에게 우리에게 진정한 이웃이 되어주는 삶이 뭐다? 중요하다는 사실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약점을 들춰내기보다는 약점과 아픔을 가리워줄 수 있는 사람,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줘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사회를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적용시켜 봅시다. 이웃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결국 공평한 추에 정직한 삶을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그것이 남을 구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 사랑의 실천, 결국 그 영혼까지도 내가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그러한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너무나 똑같이 물질로 추구하면 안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이요, 제자라고 하면 고난이 옵니다. 역경이 옵니다. 아픔이 옵니다. 근데 그것을 이겨나가는 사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또 우리는 이웃을 지식으로 지략으로 세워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방향과 내 뜻으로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이웃의 방향들을 세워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어저께 참 어려운 일이 있었어요. 저희가 배수관의 문제로 또 어떤 원장님을 찾아뵙고 잘 이야기해서 은혜롭게 원만하게 잘 해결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그 원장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안 해줄 수가 없다. 왜냐? 더불어 살아니까. 나 혼자 사는 게 아니라 더불어 사는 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저에게 굉장히 와닿습니다. 본인은 하기 싫지만 더불어 사는 것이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는 삶, 그것을 받아들이고 축복해 주는 것, 그것이 사회를 위한 삶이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내가 가진 지식, 지략으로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 한 날 이웃을 사랑하며 실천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떤 권사님이 수요일날 예, 건빵 갖다 줬는데 막 누가 뭐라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 상처받았는데 상처받지 말고 그 이웃까지도 우리가 품을 수 있는 그런 그릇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저도 더 큰 그릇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 허물로 주었던 저희들 구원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감사로 하루를 열고 하루를 닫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말씀처럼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게 해주시고 공평한 주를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이룰 수 있고 그 나의 구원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구원을 길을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해주시고 이웃을 내 지식과 지략으로 섬겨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테리어 공사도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해주시고 잔금의 문제도 함께 해주시고 모든 부족한 부분 하나님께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 재가센터 작은 도서관 윤수일 목사 저희 가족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지켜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